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도 출석하면서 시작하셔야죠. 저는 오늘도 5시에 일어나면서 자동 반사적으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출석을 먼저 찍었습니다. 오늘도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릴레이 미션은 끝났습니다. 1차부터 6차까지 전부 끝났는데요. 1차와 6차 자유 게시판에 6주년 축하합니다 글쓰기, 이벤트 페이지에 6주년 축하합니다 댓글 달기, 이거 두 개는 오늘까지 할 수 있습니다. 2, 3, 4, 5차는 해당 날짜에만 해야 되고요. 혹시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것까지 링크 같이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내일은 우편으로 오는 보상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요. 3, 4, 5차가 오늘이고 1, 6차가 내일, 7차가 수요일입니다. 일단 오늘 기념주화가 오기 때문에 우편 받으실 때 기념주화 필요한 캐릭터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언제 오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시간은 안 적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오림하드 10단계인데 잠깐 집중 좀 하겠습니다. 어제 실패했어요. 오늘은 해야죠. 스킬이 잘 찍혀서 보스까지 깔끔하게 잡았고 어려움 없이 클리어했습니다. 좋습니다. 해서 처음으로 오림 전문가 받았는데요. 이거는 8월 30일까지 사용하는 기간제 호칭입니다. 경험치 획득량 증가가 쏠쏠하네요. 해서 오늘의 소식은 조마루도 오림 전문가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만 질러볼게요. 반지. 추고림 한 장 또 나왔는데 진짜 끝내고 싶네요. 5짜리만 하고 싶습니다. 5짜리만. 제발. 한 번만. 갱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갱 5장 무지성으로 바르겠습니다. 아, 감소했어. 4에서 2 됐어.
아, <laughs> 짜증나. 참고로 주문서 저 25장 다 만들었거든요. 이번에는 10단계를 얻은 대신 반지가 4에서 2가 됐네요. 뭐 이런 개 노답 게임이 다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아, 4에서는 그냥 추고림으로만 해야 되나봐요. 다른 분들 다 갱오림으로 하셨다 그래서 저도 되겠거니 해서 했는데 안 되네. 오히려 떨어졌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